참 재미있는 심리실험. 서른한 번째 재미있는 심리실험은 피임과 상관된 여성의 심리에 관한 실험입니다. 성행위를 하고 나서 남성 또는 여성이 피임과 관련되어서 매우 예민하게 생각을 하게 되죠. 그리고 어, 계획에 없는 임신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이게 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성들은 적극적으로 어, 피임을 하지 않는 경향성이 있다라는 것 사실에 근거를 하고 실험을 한 것입니다. 자, 이 실험은 가설을 세웠는데요. 그 가설은 나는 괜찮다라는 제멋대로의 믿음, 심리가 여성에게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성들은 가임 여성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고, 그 가임 여성들이 피임에 관해서 특히 어, 나는 괜찮다, 나는 피임을 하지 않아도, 적극적으로 하지 않아도 나에게 그런 음, 불행한 일은 생기지 않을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다라는 것을 전제로 했습니다. 미국 산타클래라 대학교 제리버거 교수가 이 실험을 실시를 하였는데요. 그 설문 내용은 이렇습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일 년 동안 원하지 않는 임신을 하게 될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 를 스스로 측정하게 하였고, 또는 또래의 평균 여성 자기 자신을 제외한 다른 여성들한테 그런 일이 일어날 가능성도 질문을 던졌습니다. 또 자신과 처지가 비슷한 환경에 놓여 있는 여성들이 원하지 않는 임신을 하게 될 가능성을 추측하게 했고, 또 그 결과를 어, 어떻게 보는가에 대한 관점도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매우 세밀한 내용으로 어, 구체화하여서 측정을 하였는데요. 어, 이 여성들이, 가임 여성들이 답변을 한 것에 따르면 자기 자신을 제외하고 그 나이 또래에 있는 가임 여성들이 성행위 후에 임신을 하게 될 가능성을 오십 퍼센트 가까이 봤습니다. 해서 사십이 점 오구 퍼센트를 보고 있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음, 적극적으로 피임을 하지 않는다라면 임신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제외했다라는 게 중요한데요. 그러면 당신에게 이러한 일이 일어날 가능성은 어느 정도인가라고 봤을 때 구 점 이사 퍼센트를 봤죠. 자, 이것은 나는 구십 퍼센트 이상 그렇지 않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자기 자신은 그런 불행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다라는 것이, 어, 확실히 되었는데요. 그게 덧붙여서 적극적으로 그러면 피임을 하고 있는가라고 질문을 던졌을 때 그렇다라고 하는 사람이 십 퍼센트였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 이제 가설은, 어, 가설이 적중한 것인데요. 가임기에 있는 여성이 피임을 적극적으로 하지 않는 이유는 나 자신은 피임을 적극적으로 하지 않더라도 내가 원하지 않는 임신을 하게 될 가능성은 거의 없다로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것은 지나친 낙관주의, 근거 없는 낙관주의에 따른 것인데요. 우리가 그 어떤 위험한 일을, 다른 사람이 위험한 일을 당하는 것을 경험했을 때 나의 일이 아니다 라고 판단을 하거나, 어, 저 사람들은 운이 없군 이라고 판단을 하거나 뭔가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군 이라고 판단을 하고 나에게도 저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는 음, 장벽을 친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의 이제 심리인데요. 내 불안을 음, 덜기 위한 또는 저 사람의 불행이 나의 불안을 유발하지 않기 위한 그러한 조치로서 작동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것이 내 자신에게 실제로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은, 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 일어날 수 있는 위험이 당연히 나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위험의 종류 중에 하나이죠. 그래서 이 간격이, 어, 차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타인에게 일어나는 것과 나에게 일어나는 것의 차이를 보는데 이 실험에서 나타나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오십 퍼센트 정도의 차이가 있었죠. 다른 사람에게는, 어, 그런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고 나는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서 내 자신에 대해서 경각하고 객관적인 사실에 주목하게 되고 안전하게 나를 보호하는 행동을 하고 피임을 적극적으로 하는 여성은 십 퍼센트에 그쳤기 때문입니다. 자, 이 실험으로서 우리가 얼마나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어, 준비를 조금 덜 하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이 있는지를 알 수 있고요. 또 자기 자신은 예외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음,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리스크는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존재한다라는 것이 사실이죠. 그리고 나는 괜찮다라고 자기 자신을 이렇게 속이고, 어, 억지로 낙관화하려고 하는 그러한 부분을 우리가 심리적인 부분에서 가장 치명적인 단점 중에 하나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즉 이 단점이 나에게 어떤 작은 불행뿐만 아니라 큰 불행까지도 이끌 수 있다, 유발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오늘은, 어, 여성들의 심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어, 여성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자기 자신에 대한, 음, 너무 느슨한 낙관주의, 지나친 낙관주의로 인해서 위험에 노출될 수 있는 위험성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